네, 안녕하세요. 손해사정법인 모두다의 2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네이버 지식인을 보다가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좀 어느 정도 참조할 수 있는 글이 있어서 제가 답변을 영상을 통해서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목은요, 교통사고 후방유합술 후유장해 판정 후 핀제거라는 제목으로 올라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제 나이는 올해로 26살인 98년생입니다. 최근 상대측 개인 택시 11회 중과실로 인해서 교통사고가 심하게 났습니다. 그로 인해 요추 5번 및 요추 5번 방출성 골절로 요추 4번에서 천추 1번의 경피적 후방 유합술을 시행하였고 초진 기준 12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높게 받으셨죠. 그리고 12대 중과실이니까 처리해야 될 것들이 상대방 형사합의부터 해야 될 것들이 좀 상당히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상대 측 공제조합과 민사합의를 진행해야 되는데 여기저기서 찾아보니 척추 측 방출성 골절로 인해 후방유합술을 한 경우 영구장애가 인정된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여기저기 자문을 얻고 찾아보니 나이가 어려 영구장애 진단이 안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장애 진단은 사고날 기준 6개월 후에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주치의께서도 1년 정도 후에 상황을 보고 핀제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우 6개월 후에 장애 진단을 받아 영구장애가 나와 민사합의를 진행할 때 영구장애 판정으로 진행되고 나서 그 이후 핀제거를 하게 되면 문제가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물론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죠. 우선 사고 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진을 한 장 찾아봤는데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본인의 상태가 이런 상태시죠? 지금. 그죠? 지금 이쪽이, 이제 이게 척추, 요추 5번이라고 했을 때, 요것이 이제 방출성 골절이 된다고 하면, 여기, 그 위에 있는 요추 5번 위에 있는 요추 4번과, 그리고 천추 1번을 묶어서 이렇게 유합을 이런 식으로 하얗게 보이죠. 이렇게 유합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움직이지 말아라 해서 이거 이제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고, 결과적으로는 두 분절, 관절의 두 분절, 척추체로서는 세 개를 유합을 하게 된 거죠. 상당히 큰 사고였다. 그리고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사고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됐을 때는 우선은 자동차 보험에서는 맥브라이드 장애를 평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개인 보험에서는 AMA, 그리고 12주가 나오고 12대 중과실이니까 상대방으로서는 형사적인 그런 책임을 묻기 전에 형사 합의라는 그런 부분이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다. 이렇게 큰 차원에서는 알고 계시고, 맥브라이드 평가를 받을 때는 상대방이 이런 부분들을 다 알고 있어요. 상대방이 유합을 했는데 거기서 이것을 이제 제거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인데, 이것은 1년 후에 또는 한 1년 반 후에 이걸 유합을 빼내는 것들을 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6개월 후에 장애진단을 빨리 받고 나서 돈 후딱 받고 거기에 대해서 핀 제거를 나중에 해서 경제적 이득은 플러스 시키고, 그리고 나머지 내 몸에 대해서도 다시 회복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병원 의사 선생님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담당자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 담당자 입장에서 어찌됐건 1,000만 원을 주느냐 500만 원을 주느냐 요런 차이거든요. 근데 손해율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얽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부분들이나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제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6개월 후에 장애진단을 받아 영구장애가 나와 민사합의를 진행하고 나서 영구장애 판정을 받고 이제 합의를 진행하고 나서 이후 핀 제거를 하게 된다고 하는 부분에는 계획은 상당히 좋기는 한데, 상대방을 요구를 설득시키고 실질적으로 영구장애면 핀이 제거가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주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영구장애를 인정을 안 할 개연성이 조금 높아요. 제가 만약에 보상 담당자다라고 하면은, 아, 그럼 의사 선생님한테 한번 가자. 이거 척추 이거 안 빼면은 핀 제거 안 하면 이 사람 허리 지금 굽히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잠잘 때도 불편하고 누울 때도 불편하고 옆으로 할 때도 불편하고 한데 이거 실질적으로 안 뽑는 게 맞냐, 요즘엔 다 뽑지 않냐, 이런 거 물어볼 것 같거든요. 그런 걸 물어보기 전에 어찌됐건 우리 입장에서는 좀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보상은 보상대로, 치료는 치료대로, 그리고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큰 사고고요. 26살이면 지금 가동연한이 65세 기준으로 했을 때 39년입니다. 39년 상당히 긴 기간이거든요. 이것은 만일에 척추체에서 그것을 뽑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 그 보상을 진행하게 되면 상당히 큰 금액이 측정이 될 수가 있는 금액, 사고 유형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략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여러 전문가분들과 이제 제 상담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자문을 통해서 좀 현명하게 좀 정해놓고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판단이 들어갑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치료 잘 받으시고 허리 매우 중요한 그 부위니까 치료 우선 잘 받으시고 보상도 잘 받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상 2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